이건 달맞이 꽃이거든요. 달맞이 꽃도 연할 때는 나물로 무쳐 먹는 거예요. 먹는 거예요. 아직 뻣뻣해서 못 먹겠어요. 더 연하게 큰 순이 올라온 뒤에 캐야겠어요. 이게, 이게 보리뱅이거든요. 지금 나물 캐러 왔어요. 어제는 이게 일 차 답사를 왔었거든요. 캘 게 있나 없나 확인하고 갔었거든요. 근데 본 게 캘 게 있어요. 그래서 예, 오늘 캐고 있습니다. 오늘 비도 끝이고 이제 비는 안 올 것 같아요. 이대로 장마가 끝났으면 쓰겠는데 어찔려나 모르겠네요. 에이, 비도 너무 오래 오니까 지루하고 질리네요. 이거 한 손으로 하니까 뿌리를 자르들 못하고 못하겠네요. 나중에 그냥 담아갖고 가서 다듬어야죠. 이게 지칭개요. 이거는 지칭개. 얘가 자갈이 있어서 칼로는 못 캐요. 이거 뼈 쪽한 호미 이걸 가지고 와서 이걸로 캐는 거예요. 이 보리뱅이 이 캐기가 쉽구만요. 뼈 쪽이니까 잘, 잘 땅도 잘 파지고 좋으네요.
얘네들이 또 어디서 또 날라가? 어? 기러기네요. 기러기 철새들이 이제 북쪽으로 가는 거 보니까,
아, 날이 풀려버리니까 기러기들이 북쪽으로 달아나네요. 이제 얘네들도 이제 더워서 못 살겠는가 봐요. 오, 이거, 와따, 이 뿌리 되게 깊이 들어갔네. 이게 이방 작년 가을에부터 나서 자라난 거거든요. 이 지칭개는 두해살이 식물이라 한번 나서 가을에 나서 그 다음 봄 거쳐서 다음 가을에 죽어요. 이걸 두해살이 풀이라고 하잖아요. 아유, 다 망가졌네. 망가졌어요. 이게 한 손으로는 절대 못 캐겠네. <laughs> 뿌리도 깊이 들어있고. 촬영을 나중에 다듬는 촬영만 해야겠네요.
예, 한 바구니 가득 캐갖고 왔어요. 오다가 또 냉이도 몇 개 캐고, 아, 자갈밭이 있는 데는 이게 좋아요. 칼보다. 여기다 부어놓고 다듬어야지. 어이구, 이번에는 엄청 많이 캤는데요. 응? 아따, 지칭개가 크다. 엄청 크. 예, 지칭개가 너무 커서요. 겉잎은 다 따버리고 속잎만 해도 이렇게 크네요. 한 포기가. 예, 지칭개 뿌리가요, 이 색소가 보이죠? 이, 이 색소가 항암 치료제 또는 항암 예방제래요. 예. 예, 이파리 부분에도 이게 보이죠? 예, 줄기 부분에도 색소가 있잖아요. 예. 지칭개하고 보리뱅이하고 막 섞어서 캐왔어요. 예, 그 중에는 냉이도 몇 포기 있어요. 예, 이게, 이게 보리뱅이고요. 이거는 지칭개. 또 냉이 보여줄까요? <laughs> 냉이는 이렇게 작아요. 냉이. 예, 냉이 그래도 향이 나네요. 이 작아도 향이 있어요. 냉이 향이. 바구니로 가득 캐왔는데 풍뎅이 많네요. 예. 냉이 아까, 아, 여기 냉이 여기. 냉이가 따뜻한 곳에서 자란 거는 이렇게 색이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그래도 향이 진해요. 예, 아주 향이 좋네요. 예, 따뜻한 곳에서 캔 거예요, 이건.
냉이는 겉절이를 해서 먹어도 향이 좋아요. 이게 지칭개는 겉절이를 해서 너무 써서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삶아 가지고 물에다가 한나절이나 하루쯤 담궈 놨다가 그러고 나서 먹어야 돼요. 그래야 좀 쓴맛이 좀 감해지지 너무 써요, 지칭개는. 요 냉이하고 보리뱅이하고는 겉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겉절이를 하면은 맛있어요. 예, 보리뱅이는 약간 쓴맛이 나지만은 냉이는 안 쓰잖아요. 섞어서 먹으면은 먹기 좋아요. 이 지칭개는 써서 그냥은 못 먹어요. 삶아갖고 울커내야 해요. 지난번에 에, 거의 하루 가까이 울커내고 먹으니까 어, 먹기 적당하더만요. 예, 지난번에 한번 캐다 먹었어요. 예, 옛날 어른들 말씀에는 뭐라고 하시냐면 보름 안에 햇나물을 세 번은 먹어야 한다. <laughs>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저희 할머니도 그러고 어머님도 그러고 그러셨었는데 이왕 두 번째 캐왔어요. 설세고 그냥 먹고 또 한 번 더 캐다 먹어야 해요. 그래야 세 번을 먹는데 에, 그럴 기회가 있을는지 모르겠네요. 지칭개는 여기에 보면은 아이고, 어, 어디로 갔어? 어, 여기 여 검은 부분 있지요. 여 검은 부분 이거를 칼로 이렇게 다 긁어내야 해요. 예, 여기 이렇게. 그러면 그걸 긁어내면 색이 이렇게 빨갛게 자주색이 보여요. 자주색이 나와요. 예, 이렇게 긁어내야 돼요. 감자 껍닥 긁듯이 이런 식으로 칼로 살살 긁으면 긁어져요. 예, 이렇게 깨끗하잖아요. 예, 이 색깔이 나와야 해요.
그리고 겉잎은 다 띄어버리고 속잎만 먹어요. 겉잎은 또 질겨요 좀. 예, 속잎은 참 연해요. 예, 이 정도로, 이 정도로 다듬으면 먹기 딱 좋아요. 이렇게. 잔뿌리는 다 긁어서 끊어내버리고 굵은 뿌리만 먹어야죠. 굵은 뿌리 안, 안 질겨요. 이렇게 보면 질기게 생겼는데 하나도 안 질기더라고요. 연하게 다 잘 씹혀요. 찌꺼기가 한 바구니 나왔네요. 다듬은 것도 한 바구니, 찌꺼기도 한 바구니. <laughs> 이건 한 바구니가 못 되죠, 이거는.